안녕하세요. <laughs> 새벽 출근이라서 오늘 이렇게 워커를 신고 안에 이미 정미 스타킹을 신고 지금 시간이 5시 27분. 오늘은 빈티지 원피스를 입었어요. 지금 새벽 5시 반인데 원래는 새벽 출근은 6시 반까지 하는 건데 오늘은 제가 당번이거든요. 그래서 당번은 <laughs> 5시 50분까지 가가지고 준비를 해야 돼요. 공신장실이다 보니까 이렇게 기계를 40대 정도를 다 혼자 켜고 병원 문도 제가 열고 여기다 워커도 괜찮지 않나요? <laughs> 안녕 아저씨. 안녕. 안녕. 오랜만에 머리 망하고 얼굴이 엄청 팅팅 부었네. <laughs> 자, 유니폼을 갈아입고 요거 롬앤의 쥬쥬브거든요. 근데 쌩얼에 되게 어울리는 색이어서 진짜 내 입술같이? 자, 내려가 볼게요. <laughs> 왔으니까 소독을 아이고, 뭐지? 잠깐만. 으쌰. 됐다. 응. 됐나? 아. 오늘 일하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아. <laughs> 배가 고파서 잠깐이라도 먹으려고. 아. 다시 일하러 갑니다.
찍은 거예요?
응?
찍은 거예요?
카메라? 응.
음.
꽃거리. <laughs> 유튜브예요.
유튜브는 아니죠? 진짜?
<laughs>
음.
유튜브 좋아해요?
응?
유튜브 좋아해요?
자주 보죠.
뭐 봐요, 주로?
주로 먹방?
먹방? 옷이랑 옷 하다가 요즘 브이로그.
아, 진짜? 채널 봐도 돼요?
응. 다른 사람들은 별로 관심 없어서.
아, 진짜? <laughs> 뭔데요?
<laughs> Nanjong TV. <laughs> 홍보하고 있어요.
네.
일부러 안 했어. 하시라고.
왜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맥콜. 아, 시원해. 짠. 주말 퇴근을 했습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지금은 12시 50분. 짠. 워커의 날. 어? <laughs> 안녕히 계세요. 비도 안 오고 날씨도 좋은 부산이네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대만식 카페가 열었네요. 어? 아닌가? 아, 불만 켜졌네? 언제 여는 거야? 26일. 먹고 싶은데. 아유, 아빠가 밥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못 줬디? 귀여워. 귀여워. 어떡해. 여러분. 나 이렇게 순할 때가 좋아. 원래 가을엔 좀 까칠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순할 때. 이럴 때가 너무 좋아. 응. 응. 아니, 이거 애들 개꺼.
어? 복숭아 요즘 너무 좋아. 복숭아 하나 먹고 초밥 먹으러 가야지.
여기가 맛집이야. 너가 말한 데는
남편은 이렇게 주고 저는 과일 먹을 때 일어서서 먹어요. 승질이 급해가지고. 다른 유튜브들 보면 되게 이쁘게 먹잖아요. 근데 저는 복숭아를 여기 싱크대에서 해결해요. <laughs> 깎아서 여기서 해결 이렇게 먹어요. 짠. 황도 복숭아 제일 좋아.
음. 조금 멀긴 한데 걸어갈 수는 있다.
와. 선크림을 바를 텐데 짜잔. 친한 동생이 추천해준 선크림인데 이런 색깔이 나거든요. 근데 이게 제 피부톤보다 약간 어두워서 조금 어둡긴 한데 되게 끈적임도 없고 냄새도 없고 뽀송해요. 그래서 뽀송한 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안 맞을 수 있는데 저한테는 엄청 잘 맞아요. <laughs> 워커를 신어봅시다.
올라나?
어?
안 올라나?
좀 더울 수 있지? 뭐야? 응. 밑에는 스톤 아일랜드. 짜잔. 이렇게. 짠. 저녁 굶자고 다이어트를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벌써부터 저녁 굶자 그래. 지금 <laughs> 너무 대낮인데. 아인슈페너를 먹으면 행복해지겠다. 그지? 퍼센트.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원두 두 잔이요?
먹고 갈 거야?
기다려야지 일단.
이게 뭐야?
왜?
오.
머리 괜찮아? 배나.
이거 로션이 왔습니다. 아무튼 뜯기 귀찮아서 보면 한 4통째인데 예전에 파우더룸에서 체험으로 하나 썼는데 써보고 좋아가지고 또 제 돈 주고 3통이나 더 지금 4통째? 이거는 그냥 저자극 보습 장벽 크림 레이저 했을 때만 쓰고 있어요. 핸드폰이 박살이 났어요. 하늘 좀 봐요. 어머, 미쳤다. 짜잔. 길을 찾고 있는데 어디지? 잠깐만. 아이폰. 회를 먹으러 자갈치. 엄마! <laughs>
아저씨 모금 좀 해드려. 어떻게 그렇게 잘 불러?
나 지금 현금이 없어.
어?
현금이 없는데? <laughs> 엄마, 내가 지금 크록스에다가 거의 난종이 패션인데?
야, 1,000원이라도 넣고 와.
엄마가 줘. 지금은 밤인데 바둑이 보고 가려고 들렸어요. 바둑이를 찾아볼게요. 베리! 베리! 뭐했어, 우리 애기. <laughs> 베리, 귀여워. 베리! 아직 있네, 새끼들. <laughs> 애기들, 아유, 귀여워.
<clears throat> 오늘은 일요일인데 지금 밥을 먹으러 나가려고 하는데 씻지도 않았지만 옷은 입고 짠! <laughs> 오늘 남편 랄프로렌 셔츠에다가 밑에 랄프로렌 감성 나는 팬츠를 입었습니다. 남편이랑 커플룩. <laughs> 짠, 남편이랑 커플이죠? 랄프로렌의 조고 셋. 그래서 커플 느낌을 내보았습니다.
너 이거 안 챙겼지, 카드?
짠. 안 챙겼어. 날씨. 짠. 여기 와보고 싶었던 건데 이탈리안 가게네? <gasps> 들어가 볼까요? 짜잔.
일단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나가는 게 아까 한 종류씩 있습니다.
레드 두 잔.
레드로 두 잔 알겠습니다.
이런 고급진 데를 생얼로 왔다. 요거 바게트를 트러플 오일에다가 찍어서. 나 이거 처음 먹어봐, 이거.
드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저희 하우스 와인들은 전부 이태리 쪽 와인들인데 레드 와인 같은 경우는 이탈리아 북부 피에몬테 지역에.
이거를 한 입에 먹는 거래요.
얘로 마저 많이 채워드릴게요. 배부르지 않아?
맥주 때문에 그래.
이게 다 없는 게 딱 좋대.
자기 설탕 넣어?
원래는 아닌데 여기 추천하는 대로 먹어봐야지. 그게 없어졌어?
밥만 먹고 왔어요. 밥만 먹었는데도 힘들어. <laughs> 쓰니 자, 오늘 빨래를 해서 여기는 세탁실. 자, 빨래를 건조기 안에 저는 건조를 강력으로 돌립니다. 어머, 이거를 이렇게 여기에 시원하게 초음파제를 넣고 여기가 제 유튜브 방입니다. <laughs> 이거는 조명이고, 짠! 가짜 신문에 너무 귀엽죠? <laughs> 포스터고요. 짠!